예, 안녕하세요. 양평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. 제가 오늘은 옥천면 용천리에 나와 있고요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양평에서도 굉장히 좀 유명합니다. 고급 단지, 써니사이드 단지라고, 거기 이제 우리 자리한 저희 주택이에요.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저희 주택인데요. 먼저 제가 이제 입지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. 2차선 도로에서는 한 460m, 걸어서 한 5분 정도면은 도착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이제 옥천면 생활권 5km 정도 나오고요. 차량으로 한 7분 정도 소요된다고 보시면 되고요. 일단은 단지가 굉장히 좀 조용하고 아늑하고 평생 조망권이 확보된 주택이라고 보시면 돼요. 주변 산세가 굉장히 좋습니다. 조망권 물론 자연 환경이 좋은 주택인 것 같아요. 우리 집은 이렇게 보시다시피 잔디마당이 이제 2단으로 돼 있어요. 이렇게 예쁜 소나무들, 그리고 이제 각종 조경수들이 쉽게 돼 있고요. 그래서 정원 관리가 굉장히 잘 돼 있는 것 같아요. 생각보단 크진 않지만은 요목조목 이쁘게 잘 꾸며 놓으신 것 같습니다. 예, 우리 집 이렇게 화면에 보시다시피 자동 전동 주차 박스 차량 2대 주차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우리 진입로 굉장히 좋아요. 우리 단지 내 전부 6m 도로라 불편함 없이 편안하게 오시면 될 것 같아요. 다만 약간의 경사가 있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제가 우리 집 앞마당 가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. 우리 집 토지 면적이 185평입니다. 도로지분 포함이고요. 그리고 이제 건물 면적은 주차장 포함 60평이고요. 건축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이고요. 준공은 2018년도 9월에 났습니다. 난방은 LPG 가스고요. 실내는 방 2개, 욕실 2개고요. 방향은 남동향입니다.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매매가 7억 5천에 급매로 나왔습니다. 일단 가격이 굉장히 좋게 나왔습니다. 제가 우리 그 현관 입구에 가서 우리 전망 한번 보여드리고요. 설명 다시 한번 드릴게요. 여기서 이제 한 7계단, 8계단 올라가시면은 이렇게 이제 2단 구조로 돼 있는데, 여기서 한번 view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주변이 굉장히 또 산세가 좋아요. 그리고 풍경도 좋고, 우리 실거주 하시면서 마당이며 이런 조경수, 정원 굉장히 이쁘게 잘 꾸며 놓으신 것 같아요.
예, 우리 집 이렇게 현관 뒤쪽으로 굉장히 넓은 공간이 이렇게 나옵니다. 여기도 나중에 오시는 분이 여러 용도로 활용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야외 창고도 있고요. 제가 이렇게 이쪽으로 와서 한 바퀴 이렇게 돌아와서 보여드릴게요. 이 공간도 굉장히 넓습니다. 예, 제가 이제 실내에 들어왔고요. 이 공간도 굉장히 넓네요. 신발장도 생각보다 굉장히 큽니다. 거의 뭐 붙박이장 크기의 신발장이 구비가 되어 있고요. 제가 들어와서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굉장히 좀 깔끔하고 넓은 거실이 나오고요. 주방과 이제 거실이 일체형입니다. 그리고 이제 우리 거실에서도 이렇게 앞마당 정원과 우리 산 전망, 풍광이 굉장히 좋네요. 여기가 이제 주방 공간이고요. 주방 공간도 뭐 실거주 하시면서 사용하기에 공간도 넉넉한 것 같습니다. 이쪽이 이제 다용도실이고요. 그리고 여기가 이제 1층 방인데요. 이렇게 붙박이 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제가 이쪽 면에서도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거실이 굉장히 좀 깔끔하고 모던스럽고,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오시면은 이쪽 공간이 이제 등기 외에 이제 서비스 면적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근데 이제 테이블 놔두시고 따로 이런 공간도 마련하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현관 기준으로 우측으로 오시면은 이렇게 욕실, 1층 화장실입니다. 그리고 현관 기준 좌측으로 오시면은 이렇게 햇살이 잘 비추는 1층 방입니다. 그래서 여기도 붙박이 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제가 화면 잠깐 이렇게 1층 보여드리고요. 2층으로 올라갈게요. 우리 집 특징은 또 이렇게 2층 올라가는 계단이 있는데 이렇게 문을 해 놓으셨어요. 제가 2층 올라가서 2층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올라오시면은 좌측에 바로 이제 2층 욕실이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이쪽 공간이 야외 테라스인데 이거는 제가 조금 후에 보여드릴게요. 2층 공간도 1층이랑 구조는 비슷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보시다시피 크진 않지만은 거실 공간과 2층에 이렇게 따로 작은 주방 공간이 있습니다. 이쪽으로 오시면은 붙박이 장이 있는 2층 방입니다. 그리고 우리 집 테라스 공간이, 야외 테라스 공간이 따로 또 있어요. 이쪽은 주방 옆에 우리 주택으로 따지면은 뒷공간에 이제 이렇게 테라스 공간이 있고요. 그리고 측면으로 또 테라스 공간이 또 있습니다.
야외 테이블이 이제 마련되어 있고요. 여기서 차 한잔 하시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여기서 이제 제가 한번 우리 그 풍광 한번 보여드리고요. 아, 굉장히 좋습니다. 답답함이 전혀 없고요. 여러 각도로 이렇게 예쁜 view를 볼 수 있는. 그리고 이제 우리 집 주변에 혐오시설이 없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청정하고요. 조용하고, 일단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제가 우리 집 앞마당 가서 마무리 설명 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. 토지 면적이 185평입니다. 도로지분 포함이고요. 건물 면적은 60평이고요. 주차박스 포함입니다. 건축구조는 철근 콘크리트고 2018년 9월에 준공난 저희 주택 LPG 가스 사용 중이고요. 방 2개, 욕실 2개. 방향은 남동향, 매매가 7억 5천입니다. 양평 옥천에서 굉장히 고급 단지로 유명한 써니사이드 단지 내에 있는 저희 주택. 가격도 좋고요. 주변 산세 좋고 조망권과 자연 환경이 좋은 지역 내 저희 주택입니다. 관심 있으신 분은요, 연락 주시면은 답사 안내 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